어르신 우울증은 갑자기 울고 힘들어지면서 시작되지 않습니다. 대부분은 아주 사소한 변화에서 조용히 시작됩니다. 오늘은 의학적으로 확인된 어르신 우울증의 시작 과정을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용 보시기 전에 구독 꼭 눌러주시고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, 가장 흔한 시작은 말수가 줄어드는 것입니다. 예전보다 전화가 귀찮아지고 대화가 줄어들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. 이 시기에는 본인도 우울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 신호는 관심이 사라지는 것입니다. 좋아하던 TV 프로그램, 산책, 취미 활동에 흥미가 떨어집니다. 이것은 게으름이 아니라 우울증의 대표적인 초기 증상입니다. 세 번째는 잠의 변화입니다. 잠이 잘 안 오거나 새벽에 자주 깨고 아침에 너무 일찍 눈이 떠집니다. 수면 리듬이 깨지면 뇌의 감정 조절 기능도 함께 약해집니다. 네 번째는 몸이 먼저 아프다고 느끼는 것입니다. 특별한 검사 이상이 없는데도 기운이 없고 몸이 무겁고 여기저기 쑤신다고 느낍니다. 어르신 우울증은 마음보다 몸 증상으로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섯 번째는 식사 습관의 변화입니다. 입맛이 없거나 반대로 단 음식을 자주 찾습니다. 식사량 변화는 우울증 초기에서 매우 흔하게 나타납니다. 여섯 번째는 스스로를 쓸모없다고 느끼는 생각입니다. 자녀에게 미안하다, 짐이 되는 것 같다는 말이 잦아집니다. 2단계에서는 자존감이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. 마지막 신호는 밖에 나가기 싫어지는 것입니다. 약속을 미루고 외출을 귀찮아하며 집에만 있으려 합니다. 이 상태가 길어질수록 우울증은 깊어집니다. 어르신 우울증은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. 초기에 알아차리고 대화하고 도움을 받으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작은 신호가 가장 중요한 시작점입니다.